죠네 예, 네, 수고하십니다. 서울중앙지검의 오명규 수사원이라고 합니다 아, 네왜 여기 으세요 아니 자꾸 경찰지검이라고 해서 전화가 와서요 계속 이런 전화 받으셨어요? 네 지금 네 번째인데 아, 아, 우리, 우리 여성분이 검찰에서 처음 받으시죠? 예? 우리 여성분이 검찰에서 처음 받으시죠? 여러 번받았지 뭐? 여러 번받았다고 아, 예. 여러 번 받으셨어요? 아또 이런 거 너무 잘 모르시면은 신상한지알아셔게야 되는데 <laughs> 왜또 어떤 잘못 저질렀어? 아침부 그 고생 많으세요. 아침부터 두 명이서 모여가지고 미친 듯이 떠들고 있지. 아니, 아니 좀. 경찰서에서 아, 자꾸 전화 와서. 알겠니 그만두고. 그만두고. 네, 그럼. 네. 네. 네